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늘 미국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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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일일 사망자 수는 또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높아져가지고 어저께 코로나 바이러스 일일 사망자 수는 사천오십 명 나왔습니다. 아, 또다시 또 사천 명대로 급하게 올라가는 바람에 또 약간 좀 떨리긴 하는데, 어쨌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일 감염자 수는 그래도 좀 낮은 상태로 나왔기 때문에 좀 안정이 되긴 합니다. 어제 코로나 바이러스 일일 감염자 수는 십사만 팔천 명 나왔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는 이천육백일만 명이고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한 자의 총수는 사십삼만 오천 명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통계를 계속 집계해온 결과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한 달 사망자 수가 가장 높았던 달은 바로 십이월 달입니다. 십이월 달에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한 달 동안 사망한 자의 수가 칠만 칠천오백 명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수를 지금 일월 달 지금까지만, 일월 아직 다 지나지도 않았잖아요. 다 지나지도 않은 지금까지만 십이월 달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수를 가뿐히 넘겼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병을 한 뒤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한 자의 수가 가장 많은 달은 바로 요번 달인 일월 달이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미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지금 감소세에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무섭긴 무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수칙 잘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스크 쓰시고 social distancing 하시고 손 잘 씻으시고 그리고 모임 나가지 않게 요거 네 가지 잘 하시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좀 방역을 이렇게 잘 하시면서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지내시려면은 열심히 운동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잡수시고 그리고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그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수가 사월 달까지, 그러니까 사월 말까지 대략 한 오십칠만 명으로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이 예측한 오십칠만 명이라는 사망자 숫자는 바로 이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포함되지 않은 그런 스터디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에 지금 현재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많이 퍼지고 있잖아요. 이것을 이 스터디에 같이 넣게 된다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수가 오는 사월달 말까지 오십칠만 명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지금 레이스를 지금 계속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되는 수치, 그러니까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감염되는 수치랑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맞는 수치랑 지금 계속 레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빨리 많이 맞으면 맞을수록 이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더 안전하게 열심히 잘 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맞으실 수 있으신 분들 계시면은 꼭 가서 맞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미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 부족 사태 있잖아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트럼프 때문입니다. 예, 트럼프 행정부에서 아주 개떡같이 코로나 바이러스 대책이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배포나 접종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개차반으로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국 사람들이 굉장히 곤욕을 치르고 있는 것이고요. 어저께 뉴욕 주지사도 나와서 얘기를 했어요. 지금 현재 미국에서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부족 사태는 전부 다 트럼프 탓이다. 예, 트럼프가 아주 개떡같이 코로나 바이러스 대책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제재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맞는 거나 배포하는 거나 아주 개떡같이 개차반으로 일을 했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부족 사태에 시달리고 있다고 어저께 뉴욕 주지사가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실이고요. 어쨌든 바이든 대통령은 어저께 나와가지고 얘기를 한 게 아마 미국은 다음 주부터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을 십칠 퍼센트 더 많이 공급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금 미국 대통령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으면서 가장 priority 둔 거, 가장 제일 순위 목표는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잘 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잘 배포를 하면서 빨리 사람들한테 백신을 맞춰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 집단 면역을 생기게 하는 거, 그것이 바로 바이든 대통령의 제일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하는 거, 그것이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그 공급을 빨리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굉장히 열심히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러면서 어저께 바이든 대통령은 요번 연도 올해 여름 말까지 미국 성인들 전부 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충분히 맞을 수 있도록 공급량을 확대를 해가지고 충분히 맞고 싶은 사람들은 다 맞을 수 있게 하겠다라고 어저께 또 바이든 대통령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파이자나 이제 모더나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게 공급량을 늘리게 하려면은 생산 설비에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생산 설비를 투자를 하려면은 이 회사에서 계약을 많이 따내야지만 그 계약을 믿고 생산 투자를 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그 전에 딱 알맞은 딱 그 숫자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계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국의 파이자나 모더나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 부족 사태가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은 어저께 이 파이자랑 이 모더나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일억 회분씩, 그러니까 총 이억 회분을 더 계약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모더나나 이 파이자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 생산 설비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해가지고 회사에서 모두 생산 설비에 투자를 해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 생산하는 것에 더 빨리 속도를 낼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트럼프는 그냥 말만 하는 그런 말장난만 하는 그런 광대였고요. 바이든 대통령은 명확한 분석을 통해서 계획을 짜가지고 계획을 실행시켜가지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하는 것을 잘 풀려고 지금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저께 백악관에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이 Defense Production Act라는 것에 서명을 했어요. 그 서명을 한 다음에 요번 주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production이 더 빨라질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행정명령을 제대로 된 것에다 알맞게 잘 써가지고 지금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 부족 사태를 지금 잘 풀려고 하는 바이든 대통령의 노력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백악관의 수백 명의 직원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맞았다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부통령인 해리스도 이 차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맞았다고 어저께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요번 주 들어가지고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수치가 계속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에 반해 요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재빨리 빠르게 퍼지고 있는 까닭에 미국 사람들이 더 야외 활동하는 것에 힘들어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전문가들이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는 더 전염력이 쉽고 그리고 치사율도 더 높다는 통계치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은 더 밖에, 그러니까 야외에 나가서 활동하기가 더 꺼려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전망을 하는 거죠. 그것 때문에라도 미국 사람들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것을 더 빨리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접종을 빨리 마치면은 어저께 파우치 국장이 얘기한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빨리 많이 맞아야지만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많이 나타나지 않는다. 더 새로운 것도 나타나지 않고 있는 것도 이렇게 물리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맞으실 수 있으신 분들은 꼭 가서 맞으시고요. 그리고 맞거나 안 맞거나 어쨌든 올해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마스크 쓰시고 social distancing 하시고 손 잘 씻으시고 그리고 모임 나가지 않게 이거 잘 하시면서 올해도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맛있는 거 얌얌 쩝쩝 맛있게 드시면서 올해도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서 지금 미국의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빨리 퍼지고 있는 가운데 파이자랑 모더나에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부스터 백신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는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 확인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는 영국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그리고 브라질발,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리고 캘리포니아에서 발견된 새로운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요 네 가지가 지금 현재 미국에서 퍼지고 있는 걸로 지금 뉴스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 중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는 지금 기존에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한테 효과가 없다고 해가지고 지금 모더나나 파이자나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대응을 해가지고 백신 부스터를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미국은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되는 거랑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 레이스가 지금 계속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맞으실 수 있으신 분들은 꼭 가서 맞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모더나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일 차하고 이 차 접종 기간을 육 주까지 늘릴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산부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맞는 것에 대해서는 검토가 더 필요하다고 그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파이자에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맞을 때 일 차, 이 차 그 기간을 십구 일에서 사십이 일까지 그 안에 맞으면 된다고 예, 파이자의 씨이오가 나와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파이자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역시 육 주까지 이 기간을 가질 수가 있다는 소리죠. 그러면서 이 파이자의 씨이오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 차 회분 접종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일 차, 이 차를 모두 맞아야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 항체가 생겨가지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차 회분 접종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파이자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하는 것을 더 빨리 늘려가지고 공급하는 것을 두 달 먼저 더 빨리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억 회분이나 두 달 더 먼저 빨리 공급을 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존슨앤존슨사에서 만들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 얀센에 대한 결과가 굉장히 긍정적일 것 같다고 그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쯤에 존슨앤존슨사에서 임상 실험에 대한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존슨앤존슨사에서 만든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아마도 이 주 안에 긴급 사용 승인이 날 것 같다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파이자, 모더나, 존슨앤존슨, 여기서 나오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세 개를 가지고 공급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빠르게 많은 사람들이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바이든 대통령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하루에 접종하는 목표를 백오십만 회분으로 늘려놨습니다. 기존에는 백만 회분에서 백오십만 회분으로 굉장히 늘려놨기 때문에 지금 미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긴급 사용이 빨리 잘 되면은 더 훨씬 더 미국한테 좋은 것이죠. 어쨌든 간에 뉴욕, 예, 뉴욕이나 뉴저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부족해가지고 더 이상 예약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금 뭐 뉴욕이나 뉴저지뿐만이 아니라 엘에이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부족 때문에 금요일까지 예약 사이트가 지금 닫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예약을 해서 맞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지금 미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 부족 사태에 있는데 예, 지금 계속 레이스를 하는 거죠. 바이든 대통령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하기를 위해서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노력을 굉장히 많이 쏟고 있어요. 트럼프가 자신의 대선 뒤집기에만 신경 쓰는 것에 비해서 엄청난 차이를 두는 거죠. 예, 트럼프가 있었을 때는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대책도 없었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도 그냥 배포만 했는데 배포도 제대로 되지 않고요. 그리고 미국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비축량이 얼마 있었는지도 몰랐고요. 네, 그렇게 트럼프는 개차반으로 미국을 운영을 해왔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트럼프를 그렇게 지지를 했었던 거, 그리고 지금 모든 것이 까발려졌는데도 불구하고 트럼프를 아직까지도 지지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정신 나간 사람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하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도 미국에서 이제 긴급 사용 승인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데이터 같은 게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이죠. 오늘 수요일. 수요일에 씨디씨랑 아스트라제네카랑 emergency meeting을 잡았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빨리 긴급 사용 승인을 하기 위해서 미팅을 빨리 잡아가지고 뭐 데이터를 뭐 더 받던지 뭐 그런 미팅을 진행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오하이오에서는 주지사가 삼월 일일까지 학교를 모두 reopen을 원한다고 그렇게 또 밝혔습니다. 예, 지금 미국 학교들이 지금 거의 다 문을 닫아 있고요. 지금 온라인 상으로만 클래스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것은 굉장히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도 학교 reopen을 위해서 행정명령에 굉장히 많은 사인을 지금 하고 있으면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 안에 조만간 학교 reopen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러면서 미국 보건국에서 캘리포니아의 Stay at Home 제재를 lift한 거, 해제한 것은 굉장히 적절한 시기에 잘 했다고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캘리포니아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감소세가 있는 가운데 적절하게 Stay at Home 이 오더를 lift, 해제를 한 거죠. 그래서 이 캘리포니아 엘에이에는 오는 금요일부터 이 야외에서 식사하는 거 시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 금요일에는 사람들이 많이 엘에이 나가서 맛있는 음식을 냠냠쩝쩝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미국 오늘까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횟수는 이천삼백오십만 회분 지금 접종을 했고요. 예, 트럼프가 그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나왔을 때 호언장담을 하던 이천이십 년 안에 이천만 회분을 접종을 하겠다는 그 호언장담을 하던 게 이천이십 년 지나고 나서 일월 달에 백신 접종이 완료가 된 거죠. 어쨌든 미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배포는 지금까지 사천사백사십만 회분이 지금 완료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분한 것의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한 상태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보스턴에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제재를 단계별로 조금씩 풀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어 비즈니스들도 이제 단계별로 하나씩 이제 오픈을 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미국 전체를 봤을 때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수치가 피크를 찍고 이제 조금씩 내려오는 것 같아요. 내려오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고 항체가 많이 생기게 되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점차 물러갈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는데, 지금 이걸 레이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요 두 개가 굉장히 레이스를 지금 뜨고 있는데 빨리 이 변이 바이러스가 사라졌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미국 뉴스를 보는데 이런 뉴스도 올라왔더라고요. 한국 포항에서 각 가정당 한 명씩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맡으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일본 여행객들을 받지를 않기로 하겠다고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일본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계속해서 많이 나오는 바람에 유럽에서는 일본 사람들 여행객들을 이제 받지 않겠다는 거죠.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제재 때문에. 그리고 어저께 캐나다 총리는 국내 여행이나 이제 해외 여행이나 제발 좀 하지 말아 달라고 또 신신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기존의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훨씬 더 강력해져 가지고 전파력도 빠르고 그리고 치사율도 지금 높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정말 조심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제재 잘 지켜주시면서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서 지금 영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수가 십만 명을 돌파를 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이제 네덜란드에서는 이제 통금에 반대하는 시위대들이 지금 계속 며칠째 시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번 뉴스에서는 지금 시위대들이 폭도들로 바뀌어가지고 폭력 시위로 지금 뒤바뀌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면서 제가 영상도 봤는데요. 예전에 미국에서 이제 Black Lives Matter 그 시위할 때 상점 깨 부수고 막 차 태우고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그런 게 똑같이 지금 네덜란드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영상 보니까 또 난리 아니더라고요. 뭐 차 막 불 태우고 뭐 상점들 깨 부셔가지고 들어가서 뭐 약탈해 오고, 뭐 네덜란드 뭐 미국이랑 뭐 똑같은 것 같아요. 어쨌든 네덜란드는 그 폭력 시위 때문에 어저께 백팔십사 명이나 체포를 했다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벨기에에서 영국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발빠르게 지금 확산이 되고 있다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질랜드는 올해에도 계속해서 국가적 폐쇄를 단행을 하겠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제재 중 하나로 이제 국가적 폐쇄를 계속 유지하겠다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 뉴질랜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굉장히 없는 나라 중에 하나죠. 그리고 브라질은 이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들어오는 비행기에 대해서 금지를 이제 시켰다고 합니다. 이제 브라질은 브라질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도 굉장히 벅찬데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까지 들어오게 된다면은 그것은 완전히 지옥입니다. 케이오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브라질은 이런 조치를 취한 것 같네요. 그러면서 지금 브라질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구백만 명을 돌파를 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지금 현재 어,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바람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걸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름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야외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리고 그 해변가가 굉장히 많잖아요, 브라질은. 그 해변가에 엄청나게 인파가 몰리면서 마스크도 안 쓰고 신나게 놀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란은 러시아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인 스푸닉을 긴급 사용 승인을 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고요. 멕시코도 며칠 내에 러시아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인 스푸닉을 긴급 사용 승인을 한다고 그런 뉴스가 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콜롬비아의 이제 defense minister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사망을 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저께 바이든 대통령은 인종차별 해소를 위해서 네 건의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의 우한에서부터 퍼진 것이기 때문에 동양인 혐오 범죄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인종차별에서도 아시안들의 혐오가 굉장히 지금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큰 문제라고 하고요. 이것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은 인종차별 해소를 빨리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에 반해 트럼프는 오히려 백인 우월주의를 부추겼죠. 트럼프는 그냥 미국을 막 완전히 다 쪼개놨어요. 인종별로도 쪼개놓고 뭐 공화당, 민주당으로도 쪼개놓고 완전히 하나둘씩 다 쪼개놔가지고 서로 싸우게 만들어가지고 도대체 미국이 하나로 합쳐져가지고 앞으로 나갈 수 없게, 발전할 수 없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트럼프를 그렇게 싫어하는 거예요. 예, 아주 쓰레기 중 쓰레기 중 개쓰레기죠. 그리고 트럼프 탄핵에 대해서 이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트럼프 탄핵은 아마도 이제 상원에 올라가서 이기기 힘들 것이다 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상원 중에 트럼프한테 반란표를 던질 상원은 한 다섯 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트럼프의 탄핵은 아마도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트럼프 탄핵을 앞두고 재판장 상원 임시 의장이 입원을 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동북부 지역에 대규모 인터넷 중단 사태가 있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은 이제 주식시장을 보자고요. 예, 주식시장 요번 주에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예, 난리도 아닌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제 게임스탑. 예, 요 주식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는데 이 게임스탑 주식 때문에 난리도 아닌데요. 그 주식 얘기는 좀 이따 얘기해 드리고요. 어저께 미국 주식시장은 이제 소폭 하락세로 세 개 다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대기업들, 테크 대기업들에 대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지금 숨고르기를 하는 것 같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에스앤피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나와서 얘기를 하는 게 미국 물가가 내년에 아마 다시 하락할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미국의 낮은 금리는 사 년간 유지가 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타벅스는 작년 사 분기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타격으로 인해서 순이익이 삼십 퍼센트 감소가 됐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예상보다는 그래도 좀 잘 방어를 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이십 년도 사 분기 순이익이 삼십삼 퍼센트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증가를 한 이유는 클라우드 사업이 굉장히 성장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상 최대의 매출을 찍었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은 장외 거래에서 주가가 이제 급등을 했다고 해요. 뭐 오, 육 퍼센트 갑자기 급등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에이엠디 씨피유 만드는 회사죠. 이 에이엠디에서는 올해도 매출이 한 삼십칠 퍼센트 정도 급성장할 것 같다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소프트뱅크의 씨이오인 송정희가 이제 스텝 다운을 한다고 합니다. 회장이 교체가 되고 더 나이가 어린 사람이 이제 회장으로 올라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은 이제 공유지에서 석유, 가스 시추와 판매에 대해서 모두 금지를 한다는 그런 금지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가는 미국 재고가 낮아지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가 급감함에 따라서 유가는 지금 상승 중에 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은 요번 주에 난리가 난 주식 이제 게임스탑에 대해서 한번 <laughs> 얘기를 해보자고요. 이 게임스탑 주식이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한 뭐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오 달러 정도였는데 갑자기 지금 조금씩 오르다가 요번 주에 진짜 말도 안 되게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어저께 마감했을 때만 해도 구십 몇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 뒤에도 더 올라가지고 지금은 이백 불을 돌파를 했습니다. 몇 달 전에 오 불이었던 주식이 지금은 이백 불도 넘게 요렇게 돌파를 해가지고 지금 난리도 아닌데요. 이렇게 지금 이 게임스탑 주식이 오르고 있는 이유는 지금 미국 로빈후드 개미들이 <laughs> 게임스탑의 주식을 엄청나게 지금 사고 있다고 해요. 그 이유는 공매도 세력과 지금 싸우려고 로빈후드 개미들이 엄청나게 지금 사고 있는데, 지금 레딧이라는 미국의 대규모 이제 게시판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주식 관련된 게시판에서 숏 스퀴즈라는 게 있어요. 이 숏 스퀴즈라는 것은 이제 공매도 하는 사람들이, 공매도 아시겠지만 이제 주식을 사가지고 가격이 떨어졌을 때 이제 돈을 버는 게 그게 바로 공매도, 그게 숏인데, 그 숏하는 사람들이 숏 옵션을 가지고 있다가 이 주식이 오르면 오를수록 너무 오르면은 숏 옵션을 빠져나가기 위해서 이 주식을 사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숏 스퀴즈인데 <laughs> 지금 그것이 지금 게임스탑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지금 게임스탑에 대한 이 기업에 대한 전망은 그렇게 밝지는 않은데, 미국의 로빈후드 개미들이 지금 게시판에서 엄청나게 관심을 두는 바람에 지금 게임스탑 주식이 말도 안 되는 수치로 지금 올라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 규제 당국이 지금 경고를 내리고 있습니다. 게임스탑 옵션 거래 작전이 지금 경고를 계속 하고 있어요. 미국 당국에서도 지금 너무 높게 지금 올라가고 있다고 요것은 이제 경고를 줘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주식 영화 중에 빅쇼트라는 그런 영화가 있잖아요. 거기에 실제 주인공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게임스탑 주식이 지금 미쳤다고, 이 랠리가 지금 미쳤다고 그렇게 빅쇼트 주인공이 또 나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지금 게임스탑이 숏 스퀴즈가 일어나고 있어가지고 뭐 주가가 말도 못하게 지금 뛰고 있는데 지금 미국의 로빈후드 개미 투자자들은 두 번째 게임스탑을 지금 찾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게임스탑은 가장 유력한 후보가 바로 에이엠씨 주식이고요. 그리고 블락베리, 노키아, 그리고 익스프레스라는 이제 옷 가게 있어요. 요 네 개의 주식이 다음 숏 스퀴즈가 날 수도 있겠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으면서 지금 에이엠씨 주식도 엄청나게 지금 폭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엠씨 주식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문에 계속 힘들어 하고 있다가 이제 bankruptcy 될랑 말랑 하고 있다가 투자를, 그리고 론을 엄청나게 크게 받아가지고 이제 bankruptcy는 일어나지 않는다고 그렇게 못 박아서 얘기됐거든요. 그래서 에이엠씨 주식은 좀 상황이 좀 다르긴 다릅니다. 다른데 어차피 공매도를 먼저 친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숏 스퀴즈가 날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에이엠씨 주가는 bankruptcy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소식이 나오고 나서 오르고 있었거든요. 오르고 있다가 요번에 숏 스퀴즈까지 지금 소문이 돌고 있기 때문에 내일 아마도 에이엠씨 주식 폭등하는, 예, 엄청나게 폭등할 수도 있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듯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To the beat. Move your feet, your feet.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